중고차는 차서방.
에서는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침수차, 허위매물, 주행거리 조작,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고 100% 환불 가능하다는 점 정확하게 고지하고 오늘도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광택과 세차 마치자마자 광택집에서 영상 촬영 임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 하루라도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광택집에서 촬영 임하고 있고요. 주변이 좀 복잡하더라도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IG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무려 19년 2월 등록된 19년식 개선형 모델로 준비했고, 19년 2월 등록인 만큼 신차 보증 또한 24년 내후년 2월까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또한 6만이 채 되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로서 컨디션 너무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그랜저 IG 준비했으니까요. 가성비 좋은 그랜저 IG 알아보실 고객 계신다면 오늘 이 차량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옵션 또한 2.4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기본적인 편의사항뿐 아니라 안전사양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그랜저 IG, 연식 주행거리 짧은 1000만원대로 그랜저 IG 알아보신 고객님 계신다면 오늘 이 차량만큼은 고민하시느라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차서방과 함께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블랙바디의 그랜저 IG 준비했습니다. 19년 2월 등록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 내후년 2월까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신차 보증도 신차 보증이지만 주행거리 상당히 짧은 차량으로서 현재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나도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 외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속주행을 많이 하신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전면 유리와 함께 본닛까지 미세한 스톤 칩들이 발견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중고 차량들은 미세한 사용감도 없는 차량은 없다고 보셔도 좋은데요. 그런 부분도 요청을 하신다면 본닛 같은 경우는 도색을 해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현재 고객님들 타고 다니시는 차량 포함해서 웬만하면 도색, 판금 교환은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칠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도색과 교환을 했다는 가정하에 반대쪽 같은 경우는 햇빛에 많이 바랬고 사용감이 많이 들어간 색감이 유지가 됐는데 새거 느낌의 색감이 들어온다면 100% 색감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요. 판매를 하실 때 흠이 될 수 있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상대방 보험 처리를 하더라도 도색, 교환, 판금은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요청을 하신다면 본인 같은 경우는 도색을 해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포함해서 안전사양 모두 들어가 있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편의사양뿐 아니라 안전사양까지 준비된 그랜저IG 차량이죠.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 좋고 전방 감지기 자리하고 있습니다. 휠 상태 보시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한참 더 운행하실 수 있는 tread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측면도 보시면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죠? 좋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대로등 같은 경우는 약간의 사용감이 영상으로 보이시는 만큼 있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 발견됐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고지드리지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정도의 미세한 사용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정도만 돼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여유 있게 이용하실 수 있고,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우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뒤쪽 휠 보시면 우측 상단에만 살짝 미세한 사이드 쪽에 스크래치 있을 뿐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수석 도어 쪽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단 부위에 스테프도 너무 깨끗합니다만 크롬 몰딩된 부분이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만 그랜저IG 같은 경우는 크롬 몰딩과 함께 우측 스텝이 일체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부품 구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부품이 거의 없다고 하고요. 기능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고객님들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휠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좋고 외관 상태 스톤 칩은 어느 정도 있지만 요청하시면은 도색까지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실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보이시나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팔 많이 닿는 부위 버튼들까지 까짐없이 관리 상태 좋습니다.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을 뿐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관리 상태 보이신 그대로 너무 좋고 VDC 버튼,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차선 이탈 후측방 안전사양까지 모두 준비된 모습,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헤드램프 각도 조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블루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죠. 휴대폰으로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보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 있죠. 혹여나 차후에 안 될 수도 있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AS는 안 된다는 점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죠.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전자 파킹, 주차 감지기, 카메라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스마트 키는 아쉽지만 하나만 준비된 차량으로 확인되시죠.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advanced smart cruise와 함께 차간 유지까지 가능한 안전사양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시죠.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 주행거리 약 57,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무상 AS 이용하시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전반적인 관리 상태 보이시는 그대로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조수석 사이드 시트 상태도 이런 부분들 약간의 사용감 있는 거 빼고는요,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보시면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도어 트림 또한 특이사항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 주름 거의 없고 사용감도 많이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뒷좌석은요 앞쪽보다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조수석 뒤쪽까지 천천히 보여드리면 관리 상태 약간의 사용감들은 있죠. 이런 부분들 약간의 사용감들은 있지만 전반적인 관리 상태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깨끗하죠. 마찬가지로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고 바닥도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아래쪽으로 2구 송풍구와 함께 안쪽으로 보시면 USB 포트 준비가 되어 있죠. 상부 헤드라이닝 보시면 외관뿐 아니라 실내까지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요. 이 차량 19년 2월 등록된 5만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1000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랜저IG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가성비 좋은 그랜저IG 알아보신다면 이 차량 고민하시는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성능 기록부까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가성비 좋은 그랜저IG 소개해봤는데요. 괜찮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그랜저IG 2.4 프리미엄 등급이죠. 2019년 2월 등록된 19년식 주행거리 약 5만 7천 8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넉넉하게 무상 AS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운행상의 성능상의 지장 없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서 정확한 교환 부위 영상 끝쪽에 항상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기본적으로 편의사항과 함께 안전사양까지 준비된 차량이죠.
가성비 좋게 판매 금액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정확한 판매 금액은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차서방 채널에서는 가격을 숨기지 않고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바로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영상 제목 앞쪽에 크게 적어 놨으니까요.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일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믿음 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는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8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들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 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매일매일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저녁 7시 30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고객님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 날씨 추워지는데 따뜻하게 입으셔가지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